풀생 켜주세요.
아, 줄 설만하다. 저희가 <laughs> 공항에 오긴 왔는데요. 한 자리 있는데 지금 누가 노쇼를 해야지 우리가 탈 수가 있대.
푸딩에 가야죠.
석양이 멋집니다.
아버님 가시면 제가 가는 마사지샵 사장님한테 연락해서 거기 차도 택시도 불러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네.
근데 우리가 일단 가야 마사지 얘기를 하지.
여권 가방에 따로따로 넣으시고요. 일단 또 한 가방 다 가져가지 마시고. 어머니 혼자 가시는데 그 여권 다 가져가시고.
어, 내가 두, 여권 두 개 다 갖고 가버려. <laughs>
나 이거 안 갔어? 집에서 먹는 밥이야. 어?
열무 좀 넣고, 열무 좀 넣고 비벼. 맛있어?
어, 새우튀김도 시켰어?
어.
왜 그렇게 됐어?
네, 풀생 켜주세요.
네.
와, 어, 이 낙지가 특이하긴 하다.
가서 보고 와봐.
뭐가 해산물이 많이 들어가네.
맞아요.
어, 이거 파래전? 오, 줄 설만하다.
<laughs>
오, 일단 비행기를 타게 될지 안 타게 될지 모르지만 먹어, 먹어.
일단 먹어.
맛집이네. 만두도. 오,
만두 먹어. 이 보이는 만두야. 신기하지 않아?
만두야,
속 보이는 만두.
여기로 놀러 오면 되겠는데?
여행 온 기분 나죠?
어, 벌써 여행 온 기분 난다. 이거는 살짝 익혀서 먹어야 되는데, 낙지는? 칼국수 맛있겠지?
네가 좋아하는 거지.
음, 찐이지, 찐.
어, 찐이야, 찐. 조금 더. 좀 입이 여기 놀러 온 거 같지 않아?
맛있는 거 먹으면 여행이지 뭐.
응, 그래, 맞아. 음, 해산물이 진짜 많다. 어, 이거 봐, 유경아.
어. 예.
나 숨어있어.
숨어 있어. 아,
달팽이 아닌데.
줘.
달팽이 같아.
내가 제일 잘 먹었다.
<laughs> 맛있게 드셨나요?
내가
아니면 그냥 어머니 혼자 드시나?
이거 한번
내 사랑과
나트랑 해양 생물 박물관, 포나가르 사원,
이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으면 이만큼 무료로 할 수 있는 거고, 하루는 이거를 다 해서는 하루에 하나가 할 수 있는 거예요.
나트랑 못 가고 <laughs> 내일 일본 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지금 다시 처음으로 돌아온 거야.
<laughs> 어, 다시 또
처음부터 다시
끝에까지
연구해야 돼.
다시 조사해야 돼.
일본 연구해야 돼.
바로 넘어갈 수가 있겠다.
어, 거기 뒤에도 있어?
어, 어 식당들.
안 되지. 아빠는
<laughs> 윤영아, 아빠 이렇게 열심히 조사한 줄 몰랐어, 엄마.
아, 지금 갈 수 없어?
<laughs> 이거 오늘 가야 되는데.
응.
어. <laughs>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한 자리 남으면 아빠만 보내.
이때 용돈 줄 거야. 오늘 착하기 때.
야, 바다랑 연결돼 있네. 오, 맞아. 여기는 이게 많았어. 그때 공항 질 때, 그죠? 이거 심은 거잖아. 심어놨어. 이뻐, 이뻐.
드디어 대망의 순간.
가능합니다. 갈까요? 못 갈까요? 탈까요? 못 갈까요?
아직 몰라.
일단 공항에는 왔습니다. 저희가 <laughs> 저희가 공항에 오긴 왔는데요. 나트랑을 갈 수 있을까? 한번 가봅시다. 가자.
네.
일곱 시에 다시 오라고?
어, 일곱 시에 다시 오래요.
갈 수 있을 것 같아.
오늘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갈 수도 있지.
못 가면 내일 나와서 이제 일본을, 오늘 못 가면 내일 일본 도전. 반사이 도전합니다. <laughs>
첫 번째 편은 일곱 시 오십 분 거는 좀 힘들 것 같고, 여덟 시 이십 분 거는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어. 여덟 시 이십 분 거를 기다리래?
네.
여보, 여덟 시 이십 분이니까 앞으로 두 시간 더 기다려야 돼. 한 자리 있는데 지금 누가 노쇼를 해야지 우리가 탈 수가 있대.
동영상인데 내가 바꿨는데.
갈 수 있을래나 없을래나 모르지만
롯데리아에서 기다리기.
잘 인연이 있으면 가겠지. 나트랑 일곱 시 다 됐어요. 빨리 가자.
드디어 결전의 순간.
가자. 드디어 드디어. 갈까 못 갈까.
음.
뜨그뜨그뜨그뜨.
아이고야, 그러냐.
되는 것 같아.
축하드립니다. 하루 종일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어, 너네도 고생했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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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풀,
결제합니다.
네.
드디어.
가리고.
드디어 저희가 갑니다.
우, 축하드려요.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오늘 나트랑 갑니다. 네. 하여튼 선서방 덕분에 또 저희가 갑자기 또 나트랑을 가게 됐습니다. <laughs>
안녕히 다녀오세요.
네, 알았어. 잘 지내고 있어. <laughs> 비행기만 있으면 같이 갈 텐데.
알겠어. <laughs>
벌써 들어갈까? 헤어져? 갑자기 또 헤어질래니까.
빠- 빨리 호, 빨리 호텔 예약하셔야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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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그러니까 할 일이 많아.
어.
고마워.
네.
얘들아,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들어가면 안 돼.
할아버지 갔다 올게.
안 돼, 안 돼, 이제.
우리 이제 헤어져야 될 시간.
어.
저희는 지금 들어오자마자 나트랑 숙소 예약을 하고 있습니다.
Was it all just a dream, just all in my
장사 마지막 객실이래.
마지막 객실이야?
칠만 원 조식 포함.
Floating rivers upstream, the things that you
확인 됐어요?
응, 됐어, 됐어.
아,
어. 호텔 예약은 끝났어.
타래 이제.
Tell me, did you know that you would be leaving me just like the
비행기 타야 돼요. 갑니다 이제. 확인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Tell me and be honest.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ell me, should I
전 여러분을 안전하게 모실 조서우입니다.
leaving me so painfully quiet and slow? I try my best to move on, to let go. They say time is a healer, just you wait and see. The problem is for me, I need an eternity.
여기 있다. 여기 있다.
So tell me and be honest, tell me, did you know that you would be leaving me just like the winter snow? Tell me and be honest, tell me, should I know that you'd be leaving me so painfully quiet and slow? I try my best to move on.
어? 너무 늦게 왔나 본데? 아무도 없네?
아, 여기 있구나. 응. 방이 어떻게 생겼을까? 어디 보자. 음, 이렇게 생겼네. 밤이니까 안 보이겠지. 아, 이렇게 생겼고. 뭐야, 화장실이 여기서 이렇게 다 보이네?
음, 음.
아, 이렇게 내릴 수는 있다. 화장실. 음.
아니 여기는 모르겠어 무슨 급인지.
내일 아침에는 되게 좋겠는데? 뷰가? 어, 내일 아침에 다시 봐야 되겠다. 딱 중간이네. 야, 전망이 되게 좋은데, 여보? 우. 와. 이야, 이게 나트랑이구나.